내가 기도하노라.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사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또 진실하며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여러분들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중보기도 하시죠? 구역 식구들을 위해서도 중보기도 하고 이렇게 중보기도를 합니다. 제가 이제 가끔 말씀드리지만 저는 성결교에서 한 십 년 정도 이렇게 신앙생활을 했어요. 성결교. 성결교인들은 좀 뜨겁다 그랬죠. 어, 굉장히 뜨거워요. 그래서 어, 이 기도하는 스타일이 벌써 달라요. 우리하고 기도하는 이 스타일들이 달라. 막 소리를 내서 기도하고 막 기도하고 막 기도하러 들어가면 막 두 시간씩 막 이렇게 막, 어, 막 확 기도해요. 보면 이 장점이 뭐냐면은 다른 사람들이 다 중보 기도를 많이 해요. 우리 교회 누구 누구 집사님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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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기도 이렇게 약간 바깥에 들리는 소리를 들으면 막 다 기도를 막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 중보 기도를 해야 되는데, 예, 중보 기도 하자고 제가 설교를 했습니다. 아침에. 여러분들은 다른 분들을 위해서 뭘 위해서 기도하십니까? 이제 이건 목회자의 기도인데 목회자들도 중보 기도하는데 저도 오늘 이 기도를 통해서 또 성도들을 위해서 뭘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가 이런 걸 반성해 보게 되고 또 배우게 됩니다. 오늘 이 기도는 간단한 것 같지만 그 의미는 상당히 에, 심오합니다. 그래서 이 바울의 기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인으로서의 나 자신과 또 교회 공동체를 위해 우리가 뭘 기도해야 되는가 우리가 이 아침에 좀 배우는 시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크게 세 가지를 기도했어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니까 빌립보 교회는 우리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면은 마케도니아 지역에 있는 교회죠. 그 교회들을 보면은 환난과 핍박이 있고 또 경제적으로 극심하게 가난하고 그렇게 얘기해요. 사도 바울이 고린도후서 팔 장에. 예, 아, 그런 가운데서도 또 예루살렘 교회를 돕는 이런, 어, 구제 헌금이나 또 사도 바울의 이런 목회를 돕는 헌금들을 또 모아서 풍성하게 또 헌금을 하는 아주 그 참 믿음이 독특한 그런 교회입니다. 그런 교회들을 이제 사도 바울이 생각하고 자기 개인적으로도 너무 고마움을 표시를 많이 하잖아요. 빌립보서에서. 어, 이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나 같으면 하나님 거기 환난과 핍박이 있으니까 환난과 핍박을 좀 면하게 해주시고, 어, 경제적으로 상당히 어려운 가운데서 이 사람들이 이렇게 사랑을 실천하는데 경제적으로 좀 풍요롭게 해주시고 이런 기도를 많이 했을 것 같은데 오늘 사도 바울의 기도를 보면 그런 기도는 없네요. 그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데 그런 기도는 없습니다. 어, 어떤 기도를 했느냐? 첫째, 그들의 사랑에 대해서 기도를 했어요. 사랑. 사랑에 대해서 어, 구절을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아멘. 내가 기도하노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 이 말씀에 보면은 사 절에 이미 간구할 때마다 너희 무리를 위하여 기쁨으로 항상 기도한다. 이 말을 이미 했죠. 사 절에. 그리고 뭘 위해서 기도하는지는 얘기 안 하고 어, 내가 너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아느냐, 그리스도의 심장으로 사랑한다, 이런 얘기를 하다가 이제 오늘 여기 구 절에 가서 구체적으로 어, 다시 내가 기도하는데 뭘 위해서 기도하는가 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 그래서 오늘 말씀까지가 이제 빌립보서의 서론적인 바울의 감사 기도라고 할 수가 있겠는데, 서론적으로 제가 이것을 한 번에 설교할 수도 있지만은 중요한 얘기가 많아서 지금 쪼개서 지금 계속 이렇게 설교를 했어요. 자, 뭘 기도하냐면 너희 사랑을 지식과 모든 총명으로 점점 더 풍성하게 하나님 해주시기를 원한다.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들의 사랑에 대해서 설교를 해요. 여기 보면 너희 사랑을, 빌립보 교인들의 사랑이죠. 근데 그 사랑의 목적이 없습니다. 목적어가. 누구를 사랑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누구를 향한 사랑인지, 하나님을 향한 사랑인지, 아니면 빌립보 교인들 자기들 스스로 이렇게 서로 간의 사랑인지, 아니면 무슨 또 다른 대상에 대한 사랑인지, 교회를 위한 사랑인지, 사랑의 목적어가 없어요. 제한되어 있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여튼 뭐라 그러냐면은 너희 사랑, 너희가 하는 사랑이라 그랬어요. 이제 이 서양 사람들이 쓴 이 주석을 읽어보면 어떤 사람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라 해서 증거를 쫙 제시하고, 어떤 사람 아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 교인들끼리 서로 사랑을 얘기한 것도 또 쫙 자기 증거를 제시하고, 어떤 사람 아니다, 그건 나눌 필요 없다, 다다 이렇게 다 얘기도 하고 막 이래요. 주석을 공부하다 보면은. 근데 이 사도 바울이 한정하지 않은 걸로 봐서는 그 모든 종류의 사랑을 다 포함하는 것 같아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나 교회 안에서 공동체에서 이루어지는 사랑이나 아, 다 포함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빌립보서 문맥 속에서 이렇게 좀 더 적용해 보면 어, 공동체 안에서 일어나는 사랑에 더 이렇게 우리 성도들끼리 집중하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사랑 그러면 우리는 보통 감정의 문제라고 생각을 하죠. 감정. 그죠? 마음의 문제고 정서의 문제고 그렇지 않습니까? 아, 우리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잖아요. 사랑, 불쌍한 마음이 들고 그렇게 우리는 그렇게 생각해요. 물론 사랑에 그런 것들이 중요하죠. 어, 그런 정서적인 부분이나 감정적인 부분이 중요합니다. 사랑에. 그런데 오늘 사도 바울은 그것을 이야기하지 않고 이 머리를 이야기하네요. 지식을 이야기해요. 지식을. 사랑에는 정서적인 것, 감정적인 것도 필요하지만 우리가 전혀 생각지 않았던 이야기를 해요. 우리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지식이 필요하고 총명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식과 총명. 가슴만이 아니라 마음만이 아니라 머리가 필요해요. 우리 사랑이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어, 그런 얘기를 오늘 여기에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식, 지식 그 말은 헬라어의 지식은 그노시스, 일반적으로 지식 그럴 땐 그노시스라는 말을 써요. 어, 그노시스라고. 그런데 여기는 앞에다 에피라는 말을 붙였어요. 에피그노시스. 그러니까 그냥 지식, 그노시스 그러면 일반적인 지식인데 여기 에피그노시스 그러면 일반적인 지식보다는 훨씬 더 심오하고 완전한 지식을 의미합니다. 지식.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하는데 예를 들어서 우리끼리 이렇게 이제 서로 사랑하라고 그러는 거죠. 빌립보 교회는 사랑이 많은 교회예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어렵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가난에 환난을 받고 있는데도 연보를 했는데 고린도후서 팔 장에 보면 풍성한 연보를 했다 그랬어요. 가난 중에서도. 그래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 자기도 어려운데. 또 자기들도 어려운데 바울의 이 여러 번 도왔다 그러지 않습니까? 바울의 이 목회 사역과 이 생활비와 이런 것들을 자기들이 걷어가지고 그 정도로 사랑이 많은 사람들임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이 그들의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더 풍성해지기. 이제 왜냐하면 그 빌립보 교회에 존재했던 이제 이 장에 나오는데 약간 이 장과 사 장에 나와요. 그들 안에 존재했던 고린도 교회만큼은 아니지만 인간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에 발생했던 약간의 그 안에 그 갈등이라 할까요? 시기 질투 이런 것들이 좀 있었거든요. 약간 교회가 훌륭한 교회였지만 문제가 없는 교회는 없어요. 그런 것들이 그 안에 있어서 그것들을 염두에 두고 어, 지금 말하고 있는 게 아닌가. 사랑하는데 지식이 필요하다. 지식이. 여기 지식은 뭐에 대한 지식일까? 아, 뭐 여러 가지 주석들이 있지만 저는 좀 이렇게 생각해 봤습니다. 기독교 사랑에 대한 지식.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되는데 어, 어떤 사랑을 해야 되느냐? 그 사랑에 대한 지식인데 기독교 사랑에 대한 지식이 아닌가. 우리 기독교 사랑의 근원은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이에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그래서 자기의 외아들을 주신 성부 하나님의 사랑, 자기의 생명까지 희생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적인 사랑, 또 우리의 이 고통의 현장까지 늘 찾아오셔서 우리 눈물 닦아주시고 함께 고통당하시는 우리 성령 하나님의 사랑. 난 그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이 무엇, 그 사랑이 뭔가를 우리가 깨달아. 빌립보서엔 그런 사랑이 이 장에도 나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를 줌의 사랑이고, 성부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가장 소중한 외아들을 주시, 줌의 사랑. 성령 하나님은 우리 고난의 현장까지 늘 찾아오시는 사랑. 그런 사랑, 그 깊은 사랑을 깨닫기를 원하는 것 같아요. 지식적으로. 그래서 서로 사랑하는데 바로 그런 사랑을 하기를 원하는 것 같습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은 그 사랑의 수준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를 지식적으로 잘 알아가지고, 그게 뭐예요? 자기 가장 소중한 것을 주는 사랑, 자기를 희생하는 사랑, 그 고난받는 사람의 현장에 함께하는 사랑인 것 같아요. 함께하는 사랑.
그런 사랑이, 그런 사랑을 깨달아. 자기가 알아. 아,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이구나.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이런 사랑이구나. 그걸 지식적으로 깨달아야 더 깊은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더 사랑이 풍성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겠죠, 여러분? 하나 요만큼만 하면 되는 줄 알았던데, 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지식적으로 공부를 해보니까 이 사랑은 엄청난 사랑이에요. 그 사랑을 내가 받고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지식을 깨달아 서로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교회를 사랑한다. 교회를 사랑할 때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사랑을 하라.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는 어, 총명이 필요하다 그랬어요. 지식이 필요하고, 기독교 사랑이 어떤 사랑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에 대한 지식이 필요하고, 두 번째는 총명이 필요하다라는데, 총명은 지혜를 의미합니다. 지혜. 이 잠언서에 많이 나오는데, 지혜, 그러니까 지식은 이론이라고 말한다면, 사랑이 뭔가? 이론이라고 말한다면, 지혜, 여기 이 총명은 실천적인 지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실천적인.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다 이제 알았어요. 그래서 그 사랑을 깨닫고 그 깊이와 넓이를 깨닫고 그 사랑으로 이제 다른 사람을 교회 와가지고 이제 사랑해야 되는데, 실천해야 되는데, 그 사랑을 실천할 때조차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지혜가. 우리 여러분 그 이솝우화인가 거기 보면 여우와 두루미 이야기 있지 않습니까? 둘이 너무 사랑해요. 사랑해서 초청을 합니다. 그래고 두루미가 여우를 초청을 했어요. 초청을 해가지고 맛있는 밥을 만들어가지고 어디다 줬습니까? 이렇게 생긴 뼈지간 병에다, 호리병에다가 딱 너무 사랑해가지고 맛있는 거 만들어 줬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니까 자기는 부리가 쫙 이렇게 쫙 맛있게 먹지만은 여우는 어떻게 먹나 이거를? 예? 먹지 못하고 왔어요. 또 어느 날은 여우가 초대를 했어요. 두루미를 너무 사랑해가지고. 근데 접시에다가 탁 얇은 접시에다가 음식을 탁 접시에다 줬죠. 예? 딱 갖다 주는. 여우는 맛있게 딱 먹는데 두루미는 뼈조개가지고 톡톡톡 섞치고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할 때조차도 지혜가 필요한 것이 그렇기 때문에 필요합니다. 우리는 자기 중심의 사랑, 사랑을 할 때도 자기 중심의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자기 중심의 사랑. 그래서 그 저자 이름 생각이 안 나는데 사랑의 다섯 가지 언어라는 유명한 책을 써가지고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사랑의 언어가 사람마다 다르다 그러잖아요. 이 부부간에도 서로 사랑하는데 사람들은 자기 중심의 사랑을 해. 저 사람 생각하지 않아. 저 사람이 뭘 좋아하는지, 어떤 선물을 좋아하는지, 어떤 걸 줘야 좋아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지식도 있어야 되고 또 방법도 지혜가 있어야 되는데 아, 이걸 깨닫지 못하고 자기 아내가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고 이런 지식도 없어가지고 그냥 뭐 좋아하지도 않는 거, 뭐 꽃다발, 어떤 여자분은 꽃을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꽃을 사다 줘야 되는, 어떤 여자분은 꽃보다는 이 돈을 좋아하는 분이 있어요. <laughs> 그럼 돈을 줘야 돼. 예? 이게 다 다르잖아요. 사람마다 언어가 다르다는 거예요. 사랑의 언어가. 이게 다섯 가지가 있기 때문에 좀 지혜롭게 지식과 지혜를 동원해 사랑해야 같은 선물을 주더라도 다 그 풍성한 사랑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지혜를 배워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떨 때는 사랑할 때조차도 자기중심적이고 상대방이 받아들임과 이런 것에 대해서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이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빌립보 교인들이 사랑을 잘 하는데 너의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근데 감정적인 그런 사랑, 거기에다가 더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지식과 지혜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지식과 지혜가. 예를 들면 우리 공동체 안에 어떤 경제적으로 어려운 분이 있습니다. 내 안에 이 감정적으로, 마음으로, 정서적으로 사랑하는 마음이 막 생겼어요. 불쌍해. 돕고 싶어요, 저분을. 그런데 여러분, 돕는데도 지혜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내가 불쑥 갖다 돈을 주면 자존심이 사, 센 사람이면 자존심이 확 상해버릴 수가 있어요. 어? 난 사랑으로 했지만 이 사람은 마음이 상할 수가 있다고. 그러고, 그러지 않니 또 내가 그러면 어, 마음이 상할까 봐 기도만 해줘. 그러면 실제적인 도움이 하나도 되지가 않아요. 야고보서에 보면 기도만 해주지 말고 가서 진짜 도와주라 그랬어요. 먹을 게 없는 사람 먹을 거 주고 입을 게 없는 사람 입을 거 주라 그랬어요. 자, 이럴 때 우리는 에? 사랑에 대한 지식, 아, 하나님 날 이렇게 사랑했지. 그 사랑으로 사랑해야지. 그래서 사랑을 전달할 때 뭐가 필요해요? 총명이 필요해요. 지혜가. 어떻게 하면 저 사람 자존심 상하지 않게 하면서도 어, 저 사람 기꺼이 이걸 받아들이고 또 여기에 어떤 위로를 받고 또 용기를 얻어서 새롭게 일할 수 있는 그런 방법으로 어떻게 이것을 전달할 수 있을까 하는 뭐가 필요해요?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그 지혜를 가지고, 지식과 지혜를 가지고 전달할 때 이 사랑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더, 더 풍성해진다는 거예요. 더 풍성해진다. 이 심오한 사랑에 대해서 어, 우리에게 이야기합니다. 자, 공동체 안에 어떤 분이 자꾸 이렇게 죄를 짓고 그래서 나쁜 길로, 잘못된 길로 가고 교회 공동체를 자꾸 분열시키고 이런 쪽으로 말을 하고 행동을 해. 그럼 내가 정말 저 사람을 사랑하면 어떻게 바른 길을 가도록 내가 도와줘야 되잖아요. 저 사람. 근데 내버려둘 수도, 내버려두면 안 되잖아요. 바른 길을 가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섣불리 가서 이야기했다가는 싸움이 날 수도 있고, 그잖아요. 어? 네가 뭔데 나한테 충고해 그럴 수도 있고, 어, 난 정말 사랑하는데 마음적으로 바른 길을 가고 싶어하는. 그럴 때도 뭐가 필요합니까? 지혜가 필요하죠. 나단이 다윗에게 찾아가서 지혜롭게 얘기했듯이 지혜가 필요해요. 그래서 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야 되는데 이 사랑이 더 풍성해지기 위해서는 지식과 총명, 지식과 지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 지식은 하나님의 사랑이 어떤 사랑인가에 대한 지식일 수도 있고, 또 아까 같이 부부관계 그 사람이 무엇을 좋아하는지 같은 지식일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랑에 대한 다양한 지식을 가지고 어, 우리가 그 사랑을 전달할 때조차도 또 지혜가 필요해요. 내 중심으로 생각하면 안 되고 받는 사람 중심으로 생각을 해서, 여러분, 여러분 부부간의 사랑도 또 교회 안에서 서로 하시는 성도 간의 사랑도 이 지식과 지혜로 더욱더 충만해지시는, 이 사랑에 정말 더 성숙해지시는 우리 아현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 기도가 얼마나 심오한 기도입니까? 또 기독교인들의 사랑이 얼마나 더 깊어지고 얼마나 더 심오해져야 되는가, 아, 사도 바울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기도를 보면은 십 절에 보면은 우리, 우리 이 그리스도인들이 이제 좀 더 좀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됨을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격적으로 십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여기 십 절에 보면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 분별하고 또 진실하고 허물없이 그리스도의 날까지, 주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그렇게 살기를 원한다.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은 이 구 절과 십 절이 연결된 것으로 봐서 어, 계속 사랑의 이야기를 하고 있다고 주석하는 사람도 있어요. 뭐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여. 그럼 사랑의 도덕적인 측면을, 아까 지식적인 지혜와 지식을 기도했지만 이번에 도덕적인 측면을 기도한다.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사랑, 사랑을 감정으로만 본다면 불륜도 사랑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유명한 소설을 보면은 다 불륜이에요. 불륜. 예, 다 뭐 안나 까레니네, 뭐 다 읽어보면 다 불륜이에요. 그걸 굉장히 미화시키고 자기 남편이 있고 그런데 뭐 다른 사람, 남자를 더 사랑하고 다른 여자를 더 사랑하고 그게 너무 괴로워서 옆총으로 쏴, 젊은 배를 들의 슬픔. 자기 친구의 아내를 사랑해. 그날 괴로워 총을 쏴서 죽고 뭐 이런, 이런 얘기예요. 그렇게 따진다면 사랑에도 이 도덕적인 게 필요하다는 거죠. 감정적인 문제만 아니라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뭐 저는 그렇게 좁히고 싶지는 않습니다. 여기에 보면 너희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하며, 그러니까 선한 것을 분별한다. 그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는 거예요. 분별. 그래서 실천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 분별한다고 하는 말은 철저히 조사해가지고 옳고 그름을 밝히 드러낸다는 뜻이에요. 지극히 선한 것은 가장 가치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지극히 선한 것을 분별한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것.
그게 무엇인가를 분별하라는 거예요. 단지 사랑만이 아니라 우리의 삶 전체에 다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빌립보 교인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뭘 위해서 기도하라고요? 내가 오늘도 살아가야 되지 않습니까? 이제 기도 마치면 세상에 나가서 살아야 돼요, 여러분이. 오늘도 또 살아가면서 많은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택을 해야 될 때에 하나님께서 가장 가치 있게 여기는 게 뭔가를 잘 분별, 분별하라 그랬어요. 로마서 십이 장에서도 똑같은 말을 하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 기뻐하시고 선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라, 이렇게 얘기하죠. 분별. 실험해서 잘 깨닫는 거예요. 그래서 함부로 막 말하고 함부로 생각하고 막 함부로 행동하고 그러시면 안 된다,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이 교인들의 신앙이 더 성숙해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게 뭔가를 잘 분별해서 선택하고 행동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 그렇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막 성질 나는 대로 <laughs> 막 자기 그 이 욕망과 탐욕이 막 이끄는 대로 살지 말고 어 그렇게 살라 그랬어요. 그 다음에는 진실하고 허물 없이 진실하고, 이거는 이제 훌륭한 인격과 품성이 갖춘 사람이 되기를 어, 기도하는 것인데, 진실하여, 진실하여 이것은 어떤 물건을 햇빛 아래로 가져 나와서 검사한 결과 어떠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뭐 이렇게 어두운 데서 보면 잘 안 보이잖아요. 근데 바깥에 햇빛이 쫙 쬐는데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다 보이지 않습니까? 얼굴도 이렇게 있다가 쫙 나오면 주근깨 기미가 다 보이잖아요. 햇빛 바깥에 나오면은. 그렇게 해서 다 이렇게 드러났는데도 점도 없고 흠도 없는 상태예요. 여기 진실한다는 말은 진실이란 번역어는 그렇게 썩 좋은 번역은 아니에요. 예. 이것은 도덕적이고 영적인 의미에서 하나님과 사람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삶이에요. 부끄러움이 없는 삶. 그런 삶을 살기를 원하고, 그 다음에 허물이 없다는 말은 원래 이 뜻이 무슨 말이냐면은 다른 사람 앞에 뭔가 이렇게 이런 걸 갖다 이렇게 걸림돌을 놔가지고 그 사람 걸려 넘어지게 한다는 뜻이에요. 이 말이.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하고 살아가고 교회 안에서 살아갈 때 다른 사람의 걸림돌이 되지 말자. 다른 사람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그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걸 위한 여기 사도 바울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두 번째 기도의 핵심은 뭐예요? 오늘도 세상에 나가서 하나님께서 가치 있게 여기시고 선하게 여기시는가, 그게 뭔가를 늘 생각하고 분별하여서 하나님 앞에 점도 없고 흠도 없게 그렇게 행동하고 살아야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아프게 하고 힘들게 하고 그렇게 하지 않고, 어, 서로 사랑하면서 살도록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오늘 하루가 여러분 기도 제목이 되고, 여러분 오늘 하루도 이렇게 훌륭한 인격과 품성을 갖춘 주님의 자녀가 되기 위해서 오늘도 기도하고 또 세상에 나가서 그렇게 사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마지막 세 번째 기도도 연결되어 있는데, 에, 그들의 삶에 이와 같이 살아서 의의 열매가 가득해가지고 어, 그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해달라는 기도예요. 십일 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십 절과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가치 있게 여기는 게 무엇인지를 잘 분별해가지고 어, 점도 없이 흠도 없이 밝은 빛 앞에, 하나님의 빛, 빛 앞에 나가더라도 그렇게 살고, 또 다른 사람들과 관계에서는 걸림돌을 놓고 아프게 하고 힘들게 괴롭히고 이렇게 하지 말고 그렇게 살아서 그들의 삶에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조금 생기는 게 아니라 우리 감나무에 이천 개의 감나무가 열렸듯이 한 나무에, 와, 여러분, 우리 감나무가 되시기 바랍니다. 예? 한 나무에 이천 개의 열매가 열려가지고 나무 하나에 우리 교인 전체를 다 먹여 살리고도 남아 <laughs> 주일학교 애들까지, 예? 사백오십 명 거의 오백 명 먹여 살리고도 한 나무가 그런 의의 열매가 주렁주렁 주렁주렁 열려요. 그러면 그 결과가 어떻게 된다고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돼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 그러니까 이건 목적격 소유격이에요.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한다는 말이에요. 어, 누가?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오늘 직장에 나가잖아요. 예수 안 믿는 주변의 사람들 있잖아요. 어디가 여러분 주변에 예수 안 믿는 동네의 사람 다 있잖아요. 여러분이 이렇게 보니까 인격과 삶에 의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요. 다른 사람 걸림돌 놓고 아프게 하지 않고 항상 사랑하고 위로하고, 예? 뭐가 옳은 것인지 늘 생각해서 사려 깊게 행동하고 도덕적으로 의롭게 행동하고 이래서 막 의의 열, 열매는 보이는 거예요. 그죠? 열매는 속에 있는 게 아니에요. 열매는 밖으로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보여지는 거예요. 안 믿는 사람이 볼 때도 이런 모든 도덕적인 면이나 인격적인 면이나 저 사람의 성품이나 모든 게 보여. 보여. 그래서 야, 저 사람이 믿는 하나님은 진짜 살아계신 하나님이다. 나도 저 사람 믿는 하나님 믿고 싶다. 이렇게 되는 게 바로 뭐예요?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는 거예요. 내 삶이. 오늘 하루도 여러분 세상에 나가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사람이 되지 말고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세상에 비추고 여러분 때문에 여러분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는 복된 우리 아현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말씀을 생각하면서 기도하겠습니다.